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는 주님의 길은 공평하지 않다고 말한다. 이스라엘 집안아, 들어보아라. 네 길이 공평하지 않다는 말이냐? 오히려 너의 길이 공평하지 않은 것 아니냐? 의인이 자기 정의를 버리고 돌아서서 불의를 저지르면 그것 때문에 죽을 것이다. 자기가 저지른 불의 때문에 죽는 것이다. 그러나 악인이라도 자기가 저지른 죄악을 버리고 돌아서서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면 그는 자기 목숨을 살릴 것이다. 자기가 저지른 모든 죄악을 생각하고 그 죄악에서 돌아서면 그는 죽지 않고 반드시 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오로의 필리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격려를 받고 사랑에 찬 위로를 받으며 성령 안에서 친교를 나누고 애정과 동정을 나눈다면 뜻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지니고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이루어 나의 기쁨을 완전하게 해 주십시오. 무슨 일이든 이기심이나 허영심으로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십시오. 저마다 자기 것만 돌보지 말고 남의 것도 돌보아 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그분께서는 하느님의 모습을 지니셨지만 하느님과 같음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여느 사람처럼 나타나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분을 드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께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모두 고백하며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일렀다. 그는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또 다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였지만 가지는 않았다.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그들이 맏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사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생각을 바꾸지 않고 끝내 그를 믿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은 매 순간순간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선택할 건지 혹은 저걸 선택할 건지 또 이 길로 갈 건지 저 길로 갈 건지 항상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함으로써 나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내가 올바로 선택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포도원 주인과 두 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포도원 주인이 두 아들을 두고 있었는데 어느 날 큰아들에게 가서 얘야, 포도밭에 가서 일 좀 해라. 첫째 아들은 싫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잘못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꾸어 밭에 가서 일을 합니다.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둘째 아들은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했지만 결과적으로 그 아들은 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자, 이 두 아들 가운데 아버지의 뜻을 실천한 아들은 누구냐? 글쎄요.
우리가 믿고 따르는 신앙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만 듣고 실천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죠. 누구나 잘못 생각하고 잘못 판단하고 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죄를 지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을 바꾸어서 회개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회개라는 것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려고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찾고 아버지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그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것이 회개입니다. 너무 거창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아버지께 용서 청하는 것, 그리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오늘 첫 번째 독서 에제키엘서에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의인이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따르던 정의를 버리고 불의를 저지르면 그는 그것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악인이라고 하더라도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와서 새 삶을 살면 그는 살 것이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잘못을 하고 또 죄를 밥 먹듯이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도대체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방법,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도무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의 잘못을 뉘우치고 깨우치고 그래서 다시 생각을 바꾸어서 하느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누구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느님 앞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죄인이고 부족하고 모자랍니다. 그렇지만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에 집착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너 지난번에 이런 죄를 졌지? 너 두고 보자. 벼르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용서 청하면 그 즉시로 용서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하느님이십니다. 그런 하느님이 우리에게 있으니까 얼마나 우리가 희망적입니까? 그런데 회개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좀 더 새로운 목표, 새로운 삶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두 번째 독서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너무나 정확하게 잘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격려를 받고 사랑에 찬 위로를 받으며 성령 안에서 친교를 나누고 애정과 동정을 나누며 뜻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지니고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이루며 무슨 일이든 이기심이나 허영심으로 하지 말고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고 저마다 자기 것만 돌보지 말고 남의 것도 돌보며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간직하며 사십시오. 이것이 바로 신앙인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 점을 놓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 안에 얼마나 뜻을 같이 하고 생각을 같이 하고 사랑을 나누고 서로 동정하고 관심을 갖고 그것이 신앙인의 삶입니다. 또한 이기심과 허영심을 버리고 남을 나보다 낮게 낮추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그런 이야기인데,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지니면서 사셨을까? 그것은 여러분들의 묵상거리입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결정하기에 앞서서 또 누구를 만나기에 앞서서 누구와 대면하면서 아, 이런 순간에 이런 처지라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까? 어떤 생각을 가지셨을까? 어떤 자세로 그 일을 임했을까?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신앙인으로서의 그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우리는 주님의 포도밭에 일꾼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큰아들처럼 싫습니다 하고 말했지만 그래도 뉘우치고 생각을 바꾸어서 다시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예 하고 대답은 했지만 실천함이 없어서 둘째 아들처럼 불효자가 될 것인가 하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두 번째 독서 바오로 사도께서, 사도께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구절을 외워서 삶의 목표로 삼고 신앙인의 지표로 삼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각자 자신의 잘못된 삶, 또 죄악으로 가득 찬 삶을 뉘우치고 하느님께로 다시 돌아가서 큰아들처럼 충실하게 일하는, 충실하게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